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어, 작년 사월에 에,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그 지지를 받아서 나름대로 선전했던 그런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때 많이 도와주신 우리 저 경우회를 비롯한 우리 경찰 가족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순서가 거꾸로 이제 양해 받았습니다. 이제 동네에 마을회관에 준공식이 있어서 열한 시입니다. 그래서 열한 시에 가서 잠시 참석을 했다가 식사할 때는 다시 돌아와서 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지금 뭐 여러분 알다시피 어, 나라를 지켜왔던 이 나라가 과연 우리가 지켜왔던 모습인가라는 그런 의심이 들, 들 정도로 여러 각 분야에서 정치를 비롯해서 사회가 점점 이제, 어, 이제 무너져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어, 거기에 나름대로 깊은 이제 공감을 하면서 저도 이제 정치인으로 이제 한 사람으로서 예, 그 책임과 직분을 다하기 위해서 지금은 주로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헌법재판소라든가 기타 이런 어떤 광장에서 나름대로 이렇게, 어, 국가를 위해서 다시 직무 복귀할 수 있도록 나름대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생각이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은, 어, 지금은 어쨌든, 어, 여야를 떠나서 과연 대한민국이 앞으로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갈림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지켜왔고 사회를 지켜왔던 여러 선배님들이 같은 깊은 그런 공감을 하실 걸로 믿고 나름대로 열심히, 어, 국가가 다시 반석 위에 올릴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직분에 소임에 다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